괜찮아요. 네. 언제는 딸피를 안 깼습니까? 안 돼. 오! 오! 야, 야, 씨. 아, 진짜 저놈을 죽여야 된단 말이요. 아저씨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아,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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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영원히 고통받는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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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C4만! 오케이, 됐는데. 아, 잠시만요. 진지하게 가자. 야, 이거보다, 이야, 내냐. 비사다, 이게. 이게 비사의 힘이야. 아! 야, 도대체 니 언제 뒤지냐, 이놈아. 뭐죠? 된 것 같은데? 오케이. 됐는데? 어머나. 어머나, 깜짝이야. 됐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거기서. 어딜 가며? 어딜 가미? 잠시만요! <laughs> 아, 진짜, 씨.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수류탄, 수류탄. 파이널! 파이널! 오오오, 예, 예, 여기 어디에요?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아, 진짜 잡몹도 많고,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돌겠다, 씨. 아, 잠시만요. 자, 갑시다.
일단 왼쪽으로 들어가야지. 아, 씨, 쎄. 너무 강하다고. 피나 내놔. 피나 내놓으라고. 어? 피나 내놔, 이놈아. 마이크 끄고 있었네요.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뭔가 보스를 죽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아닌 느낌이 오는데, 뭐, 괜찮겠지, 뭐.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오, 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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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적이네? <laughs> 버그가 날 살린다. 아, 야.
자, 하나, 둘, 셋. 오! 예, 나이스. 탄이 없네. <laughs> 괜찮아요. 자, 갑시다. 야, 너 왜 유탄 맞았냐? 잠시만요, 형님. 형님, 그거 아니잖아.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 자, 침착하게 가자. 아, 괜찮아요. 우린 침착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괜찮아요. 우린 침착하게 할 수 있어요. 아, 여기, 어? 아, 뭐야. 얘 어딨어. 아, 진짜. 일단 재생대나 해봅시다. 아, 10분은 다 쓰고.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이거 무중력. 뭐야. 아, 잠시만요. 아, 쉣. 야, 씨. 뭐야, 씨. 아. 야, 너무 죽는 게 빠른데, 나. 안녕. 뭐야. 개꿀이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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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여기 나 어떻게 들어왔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분명히 저 반대편에도 그런 파밍할 게 있다는 거 아니야? 아닌가? 잠시만요. 일단은 저장 좀 합시다. 잠깐. 아무것도 없네. 아, 잠시만. 아, 괜찮아요. 어?
뭐야 쟤. 뭐야 쟤. 아, 그냥 일반 민폐구나. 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김치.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나 왜 노래 틀고 하고 있죠? 하, 이건 노래 없이, 아야, 응? 이건 노래 없이 해야죠. 노래 없이 해야지 제맛 아니겠습니까? 와. 아, 이건 내려온 걸 예상한 거구나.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왜 리스폰 돼 계세요? 잠시만요. 왜 리스폰 돼 계세요? 와, 씨. 올라가는 게 문제다. 야. 오우, 씨. 아, 꿈에서 나올까봐 무섭다. 아, 저, <laughs> 아, 아, 아. 잠시만요. 뭐 이런 걸로 농락을 하라 막 이런 거 같은데. 아니, 그 애초에 저놈이 그게 가능해야지 말이지, 진짜. 자, 침착하게. 자, 신사답게 가는 거예요, 우리. 자, 쉔에 들고. 아예 좀 가자. 쟤 뭐야? 아, 쟤 또 어디 가니? 얘 어디 가? 잠시만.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엄청, 엄청 기발한 생각이 났거든요. 잠시만요. 아, 엄청 기발한 생각이 났는데. 자, 저놈이 오는 거 일단. 자, 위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오! 아, 맞다. 쟤 날리는 게 있지 뭐. 아, 잠시만. 제발. 잠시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와리가리. 야, 나 천재다. 잠시만요.
나 에임을 믿어. 의심치 않아. 오케이. 침착하게 갑시다. 자, 호랑이굴 들어가서도 침착하면 3death요. 예속답에. 아, 다 있는데. 아이씨. 아, 진짜. 다 해놓고선. 아, 스크라 정신 차려. 스크라. 너 이런 사람 아니잖아. 자, 넌 할 수 있어. 너는 대단해. 아, 야, 그래, 정말 대단하다. 야, 정신 차리라고 한순간 그 다음 바로 뒤지네. 야, 이것도 능력이에요, 능력, 여러분. 예? 오, 여기 있다. 아, 내가 왜 저 본진 내려가서 이런 걸, 아, 괜찮아요, 여러분. 저는 절대 샷건 같은 거 치지 않아요. 오, 깜짝이야. 지금 너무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진행이 안 돼서 그런 것 뿐이에요. Oh my god. 간호사분들의 마음을 차차 알아갈 것 같아요. 환자 돌보느라 화장실 갈 시간도 없다던데, 이씨. 이런. 자, 아, 제발, 제발, 앞으로, 앞으로. 뭔가 아까 안 아까운 무기 없나? 그래, 너도. 없죠? 더 없죠? 오케이! 잘 걸렸다. 잘 걸렸다, 이거지. 얘 같은 경우는 에임 조준하기가 정말 잘 걸렸어, 이러면서. 아싸. 세네탕 굳었고요.
자, 일단 여기서 저장 한 번만 할게요. 게임 불러올 뻔했다. 아, 그러니까 게임 저장이랑 게임 불러오기를 똑같이 만들면 안 돼, 디자이너에. 아시겠죠? 저놈은 세뇌야, 세뇌. 어? 세뇌가 데미지 잘 들어가더라. 어, 뭐야. 좀만 더. 왜 숨을 못 쉬어? 잠시만요. 오케이. 이야, 씨, 이런 것까지 설정 잘 해놨어. 안 통해. 친구야, 안 통해. 미안한데. 친구야, 미안한데. 안 통해요, 안 통해. 예? 안 산다고요. 예? 아시겠어요? 침착하게. 뭐야, 어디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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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이야, 이씨, 이거 연사 까먹고 있어. 개꿀이고요. 자, 여기서 저장 한 번만 합시다. 어디 갔어요? 갈길 갔네요. 오! 아! 저장하기 잘했어요, 여러분. 예? 자, 여기서도 저기서 떨어지기 귀찮으니까 저장 한 번 더. 쟤 뛸 줄도 알아? 어머나?
아, 미치겠다 이건. 야, 난이도가 점점 더 괴상하게 가네. 아, 진짜. 와, 이거 캔 빡고스들 진짜 대단하다 씨. 근데 게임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사람들이, 그 개발진들이 난이도 감을 못 잡아서, 물론 제가 어려움을 플레이하긴 했지만. 자, 아, 여기서 날 죽이면 어떡하라고. <laughs> 아, 여기서 날 죽이면 어떡하라고. 아니, 나, 아니, 이거 스토리상인 것 같던데. 스토리상인 것 같던데. 아, 여기서 이랬어야 되냐? 예? 어우, 굉장한 탄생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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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뭐야. 아, 미쳐. 자, 다시 갑시다. 게임 저장. 아, 아니, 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스토리 진행하는 도중에 죽으면 어떡하라고. 아, 씨, 아저씨! 그만 좀 때리세. 요, 아이씨. 일단 구경하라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강태다, 진짜. 자, 갑시다. 어? 어? 아, 잠시만. 아. 야, 씨, 무슨 벼룩이야, 그래? 아, 잠시만. 아, 야, 들어라. 아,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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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아, 나 진짜 시끄러 뒤지겠다. 설마 여기서 싸우는 거 아니지? 진짜 미치겠네. 일단 여기서 저장. 자, 여러분 저장은 필수예요. 저의 실력을 믿으면 안 된다. 이건 제가 여기서 하프라이프에서 지독하게 배워왔던 겁니다. 예. 지독하게 배워왔던 거예요. 자기 실력을 믿으면 안 돼요. 언제나 세이브. 언제나 세이브. 뭐라고요? 세이브. 어? 아, 그만 좀 막아, 이 괴물들아. 이씨, 진짜. 에이씨, 스트레스 진짜. 에이! 에이씨, 이거 보는 사람은 스트레스야. 죽이겠지. 아, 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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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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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니한테 당한 게 몇이냐, 이놈아. 어? 어, 죽였네. 어머, 죽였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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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죽어버렸네? 유후! 깼다. 아, 중간 보스 깼네요.
무엇을 한 거야?
뭐 있냐니? 어? 우와! 아, 아, 없는디야? 그냥 같이 빨려 들어가는 건가? 아, 예진데? 있네. 근데 어디 있는겨? 아, 저기 안에 있었네요. 하, 그것 빼곤 없는데. 일단 장전 다 하고 가자. 뒤졌다. <laughs> 뒤졌다. 오케이. 일단 안에 많은 거네. 어디, 졸이나 마네?